안녕하세요. 오늘은 1929년 대공황과 2008년 금융위기를 통해 2025년 다가올지 모르는 위기에 대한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1929년 과도한 투기와 부채는 주식 시장 붕괴를 불렀습니다. 이는 은행의 연쇄 부실, 기업 파산, 대량 실업으로 이어졌죠. 2008년에도 비슷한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금융시장을 마비시키며 세계 경제를 위협했습니다. 두 위기 모두 과도한 부채, 규제 완화, 탐욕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2025년 우리는 이러한 역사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째, 부채 관리가 중요합니다. 개인과 기업 모두 과도한 빚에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금융 규제를 강화하여 위험을 사전에 방지해야 합니다. 셋째, 투명한 정보 공개와 건전한 윤리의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위기 발생 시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역사는 반복될 수 있습니다. 1929년과 2008년의 교훈을 잊지 않고 2025년 위기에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